여러분 안녕하세요, 악령쿤입니다. 오늘은 킹아서 레전드 라이즈 기네비어 이벤트 던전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. 오픈한 후에 처음으로 열렸던 이벤트고요. 여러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추가 보상 영웅들을 활용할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은 코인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벤트에 참여에 들어가 보시면 왼쪽에 있는 심연의 문과 오른쪽에 있는 검의 무덤이 있어요. 왼쪽에 있는 것은 노멀 난이도 정도 클리어할 정도면은 다 클리어가 되고요. 오른쪽은 하드 난이도 조금 진행할 정도까지일 때 제가 try를 했는데 그때 사 단계까지 갔으니까 그거 이상을 가시던가 아니면 요 정도까지 진행하셨을 것 같습니다. 들어보니까 요 오 단계에 있는 어, 멧돼지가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. 속성을 맞춰서 플레이하거나 여러가지 뭐 공략들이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제가 차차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고, 일단 일반적으로 많이 깨는 분이 여기까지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한 백육십팔 개 정도를 얻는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거는 따로 행동력을 하나도 녹인 상태가 아니고 그냥 쪼렙일 때 여기까지 온 게 전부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이 포인트를 얻어서 상점에 들어가면은 여러가지 상품들이 있어요. 이 중에서 뭘 사야 될지 고민이신데 일단 결론부터 이야기하고 어, 부가적인 설명은 뒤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라면은 냉기 유물 조각을 사고요. 남은 부분으로는 고서 선택 상자를 사고 그 다음 탈리스만을 살 것 같아요. 저 같으면 그렇게 할 것 같고요. 이 이유에 대해서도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행동력을 통해서 무기를 바꾼다 라는 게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왜냐면은 크리스탈이라는 거는 게임을 하면서 무료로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고요. 아까 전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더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존재를 하지만 대충 계산했을 때 한 이천오백 개에서 삼천 개 정도 사이에 어, 크리스탈 또는 행동력을 사용을, 아니, 행동력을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하나의 무기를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계산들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그거를 활용한다고 생각했을 때 무기 하나를 얻는 것 자체가 돈으로 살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. 그리고 지금 이 무기라는 게 속성별로 캐릭마다 존재하는데 어, 스킬들이 조금씩 다릅니다. 영웅 자체가 갖고 있는 건 패시브 스킬 같은 거고 무기 자체가 갖고 있는 건 액티브 스킬 같은 것으로 이 성격에 따라서 조금씩 달려요, 달라요. 근데 기네비어 같은 경우에는 말이죠. 기네비어 기본적으로 주는 게 풍속성 무기인데 그걸로 뭔가를 클리어했을 때 어려움이 느끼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왜냐면은 아주 강한 딜을 넣는 캐릭은 또 아니고 특정 스킬들을 써주는지 여부가 중요하거든요. 근데 풍속성 같은 경우에는 어떤 느낌이 있냐면 어, 얼음 속성과 약간 상반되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얼음을 먼저 사는 건데 제가 그거를 어, 캐릭터를 보면서 좀 더 알기 쉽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유물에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현재 풍속성이 있죠. 이 스킬들이 첫 번째, 세 번째 거는 거의 동일하다 보시면 되고 가운데 스킬이 바뀌는데 이 풍속성 기본 스킬은 어, 단일로 본인이 때려요. 한 명을 때립니다. 그런데 쉴드는 아군 전체한테 줘요. 자, 보십시오. 한 명의 적을 이 회 공격하지만 쉴드는 자신을 제외한 모든 아군에게 걸어주죠. 근데 풍속성은 반대로 본인은 광역으로 공격을 합니다. 광역으로 공격을 하고 쉴드는 가장 에이치피가 적은 한 명에게 주고 조금 더 많은 쉴드량을 줘요. 지금 여기 얼음 속성으로 바꾸면 가운데가 바뀌었죠. 좌우는 똑같은데, 그죠? 가운데가 바뀌는데 모든 적을 공격하고요. 그 다음에 생명력이 가장 낮은 아군에게 쉴드를 주는데 십구 퍼센트나 줍니다. 그죠? 그리고 본인 자신에게도 쉴드가 십오 퍼센트나 쌓여요. 그러니까 자신 제외라는 표현이 아니라 여기 자신과 제일 약한 애 요렇게만 들어가고 중간에 있는 친구들이 안 들어가는 겁니다. 여기는 풍속성은 아까 말한 것처럼 자신을 제외한 나머지 친구들한테 들어가고 본인은 오 퍼센트만 받는 그런 방식이에요. 그러니까 쉴드가 좀 작은 거죠. 근데 이것만 해도 충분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얼음 속성을 가지고 있으면 좋고 뭐 없어도 상관없다. 불 속성도 말 나온 김에 보면은 모든 아군에게 쉴드를 주지만 그 다음 것은 모든 아군에게 협동공격 피해량 증가 무려 삼 단계나 줍니다. 근데 이 협동공격이라는 거를 많이 사용하지는 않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이게 뭐 아주 지금 필요하다라고 하기 좀 그래요. 그래서 어, 불속성을 우선순위를 안 한 것이고, 두 번째 이유로는 아까 얘기한 스토리에서 행동력 소모 없이 플레이할 수 있는 이 모험의 끝을 보면 불속성을 주기 때문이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딱 하나를 얻는다면은 얼음 속성을 얻는 게 조금 더 나은 방법이겠죠. 당장 사용한다는 걸 생각하면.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고, 만약에 저는 전설고서 선택상자, 왜냐면 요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내가 고를 수 있기 때문이고, 탈리스만 같은 경우에는 사냥개라고 딱 전설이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선택상자를 구매하는 건데, 그러면 사냥개 탈리스만은 왜 고정되어 있을까요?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사냥개가 기네비어밖에 없어서요. <laughs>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거는 기네비어밖에 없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사냥개 클릭해보면 전설이 기네비어밖에 안 보이죠? 그죠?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기네비어인데, 어, 여기서 뭐 아레나 상점에서 살 수 있는 친구들이 있기도 합니다. 도감으로 가서 볼까요? 도감에서 보시면 지금 세르기우스 같은 경우가 아레나 상점에서 살 수 있고요. 그냥 일반적으로 얻을 수 있는 친구가 스페셜 뽑기에서 클로다스라고 있습니다. 이 두 캐릭 같은 경우에는 사냥개로 올릴 수가 있어요. 근데 기네비어를 내가 굳이 올릴지 아니면은 이 두 캐릭 중에 어떤 캐릭을 뽑아서 올릴지를 결정하셔야 되는데, 여러분들은 여기서 지금 있는 캐릭터들이 총 열다섯 개인 거 보시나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그 다음에 열넷에 열다섯이죠. 총 열다섯 명의 전설 영웅이 있는데 이 중에서 아홉 명의 캐릭을 우리가 저격해서 그나마 뽑을 수 있습니다. 아홉 명. 왜 아홉 명이냐면 여기에 소환에 들어가시면은 픽업 소환이 있는데 왼쪽 아래 확률 정보가 있어요. 여기서 픽두를 할 수 있는 캐릭이 네 명이고 기네비어 하나가 있죠. 시구룬이 들어가 있는데 이 아래에 있는 멀린 같은 경우에도 시구룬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 멀린을 제외한 네 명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총 열 명, 다섯 명, 다섯 명에서 열 명이어야 되는데 시구룬이 중복되니까 아홉 명의 캐릭을 우리가 픽업 소환권을 얻으면 삼 일 이내에서는 저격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 다음 픽업이 삼 일 후에 바뀌기 때문에 중복되는 친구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요 이벤트가 끝나기 전까지는 요 픽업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, 그쵸? 그 시간 동안에는 우리는 이걸 바탕으로 결정을 해줄 수밖에 없어요. 그럼 도감에 들어가 있는 열일곱 명 중에 아홉 명밖에 저격을 못하는데 가장 좋은 캐릭이라고 할 수 있는 모르간이나 그다음 랜슬롯 같은 캐릭터를 지금 저격해서 뽑을 수가 없고요. 세르기우스나 플로렌티우스는 피브이피에서 쓰이는데 특히 세르기우스가 피브이피에서 좀 좋다라는 평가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친구를 모으기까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그래서 당장 사냥개를 여기다 쓰지도 못하고 기네비어는 탱커이면서 아군을 보호해주는 역할이니까 굳이 여기다가 지금 어, 사냥개 탈리스만을 다 박을 필요가 있을지 이런 것들도 조금 의문이죠. 다만 아까 봤던 그 고서 같은 경우에는 무기 스킬 레벨을 올리는데 바로 쓰일 수 있고 바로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올리고 있는 게 베디비어고, 베디비어의 기사도가 굉장히 높죠. 그렇기 때문에 베디비어 자체의 이 무기 스킬 레벨이죠. 여기 아래 유물에 들어가서 유기, 유물 스킬 레벨을 올릴 때 요게 다섯 장이 처음에 들어갑니다. 지금 하나를 올렸는데 이게 또 랜덤하게 붙어요. 그래서 원래 두 번째 스킬이 붙어야 제일 좋은데 운이 나쁘게 첫 번째 스킬이 붙어서 요건 초기화가 또 안 되는 것 같거든요. 이 무기 쪽은. 여러분들이 요 초기화 혹시 해보실 때 확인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고요. 초기화가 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은 이게 상당히 많은 양이 들어갈 것 같거든요. 아까 저기서 열다섯 개까지 살 수 있는데 열다섯 개면은 뭐 첫 번째 거 제가 하나 찍었을 때 세 개인가 다섯 개가 들어갔는데 그 다음 다섯 개고 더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스킬을 세 개 이상을 찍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극딜러에게 차라리 당장 활용할 수 있는 그 선택 고서를, 어, 전설 고서를 결정해 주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지금 아직 플레이를 안 해서 클리어가 안 되긴 했는데 오 단계가 넘어가야 클리어가 됩니다. 그러니까 웬만한 무소과금 분들은 이 전설을 얻는 것 자체가 일단 굉장히 힘들 거예요. 그래서 스킬을 올릴 수 있는 것 자체가 매우 힘들 거라서 그거를 얻어주는 게 차라리 유물 하나 얻는 것보다 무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장 눈앞에 있는 스테이지 클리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데 더 좋을 수 있습니다. 왜냐면은 헬 모드라고 해서 스토리를 클리어 하시면은 메인 스토리에 노멀 하드가 있고 헬이 있거든요. 근데 노멀 하드 패키지는 매우 별로예요. 삼만 원, 사만 오천 원이나 하는데 안에 구성품이 매우 안 좋습니다. 근데 헬 모드 같은 경우는 이 챕터 하나씩을 클리어할 때마다 지금 챕터 끝에서도 전설 고서 선택상자, 그 다음에 기억석을 줘요. 이 그냥 삼별을 해서 클리어만 하셔도. 그런데 하나 클리어했을 때 나오는 패키지도 한 육만 원 정도 선이었던 것 같은데, 뭐 절대적인 가격이 비싸거나 싸다거나 뭐 이런 걸 뭐 결정하기에는 좀 뭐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원래는 요거 이십 개짜리 딱 들어가 있는 거, 전설 마스터 이십 개짜리 들어가 있는 거에 크리스탈 조금 들어가 있는 게 한 십오만 원 정도로 가장 좋은 패키지면서 가장 가치 있는 비싼 패키지잖아요. 근데 그거에 거의 삼분의 일 정도 가격인데 불구하고 전설 마스터 기억석이 이십 개가 들어가 있고 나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헬 난이도를 클리어하면서 여러분들이 과금 계약을 뭔가 갖고 있다면은 캐릭터 영웅을 성장시킬 때는 요 헬 난이도를 클리어하는 열 개 챕터에서 얻는 패키지만 잘 활용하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요것들을 빨리 갈 수 있는, 여기로 빨리 갈 수 있는 그 spec up을 하는 데는 고서가 좀 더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서 어 일단 제가 갖고 있던 처음에 결론인 냉기 유물을 사는 것, 그 다음에 저는 고서를 사는 것, 요 순서로 갈 것 같고, 여러분들이 뭔가 유물을 더 사가지고 중복되는 유물에도 갖고 있다가 끼지 않고 갖고 있다가 그거를 갈아버려서 요 조각상점에서 나오는 어, 유물 중에서 이 길리엔의 냉기 유물 있죠. 오만 이천 개입니다. 그러니까 세 개를 갈면 삼만 개인데 그 외에 나머지 조각들 조금 조금씩 일반과 고급들 먹었던 것들 중복되는 거 갈아가지고 어, 좋은 게 나왔을 때 사용하는 걸로 무과금 분들은 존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더 좋은 최고의 무기를 얻는 어, 랜덤함을 좀 줄이고 떴을 때 바로 살 수 있게 준비를 하는 과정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방식들로 여러분들이 준비하면 좋을 것 같고, 또 하나 여기서 유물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유물 이야기를 해보면 팝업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업적을 달성하고 왼쪽에 있는 레벨이 올라가요. 이 레벨이 올라갔을 때 요 레벨이 캐릭터가 아니라 요 레벨이 오십 렙이 되면은 팝업이 하나 뜹니다. 근데 그 팝업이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하, 속해요. 그죠? 지금 보시면은 가격 자체는 비쌉니다. 그죠? 그리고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전설 영웅 소환서 하나에 크리스탈, 요 원래 크리스탈을 그냥 샀을 때 요 가격인데 전설을 원래 하나 깨주는 요렇게 두 개를 껴주는 패키지가 꽤 많아요. 위에 거 두 개가. 근데 거기다가 전설 유물을 선택은 아니에요. 랜덤으로 먹는 거지만 소환할 수 있는 유물이 나올 수 있는 거 하나랑 전설 영웅을 한 명 더 얻은 것과 진배 없는 효과를 주는 이십 개짜리 마스터 기억석을 주는 요 네 가지가 들어가 있는 하나의 패키지가 뜹니다. 이게 오십 레벨 때 뜨는데 요거를 활용하신다면 여기서도 유물 한 개를 더 먹을 수 있을 거예요. 왜냐면 지금쯤 좀 열심히 달리신 분들은 요 안팎으로 오십 렙이 딱 달성이 되었을 거거든요. 그래서 요런 부분까지 여러분들 고려를 하신다면은 어, 유물을 뭐 먹어가지고 쓰실 수도 있고, 아니면 저걸 바꾸기 전에 이 패키지를 만약에 구입할 의향이 있으시면은 먼저 패키지부터 까보고 내가 냉기 유물이 나왔으면은 냉기 유물도 필요가 없잖아요. 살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순서를 좀 결정해서 어, 선택을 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, 이번 기네비어 이벤트에 나오는 그 보상들을 어떤 방식으로 바꾸는 게 가장 좋을지 다양한 경우를 좀 고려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냉기 유물과 그 다음에 고서 선택 상자를 살 것 같고, 어, 행동력을 녹여서 저걸 바꾸는 거는 전혀 손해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 크리스탈 자체가 무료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꾸준히 크리스탈로 여러분들은 여기 안에서 행동력을 사실 수 있잖아요. 그 행동력 사는 것에서 요걸 백오십 개 정도까지는 사도, 백 개까지 사면은 딱 일 일 패키지 준 거만큼을 사는 거고, 백오십 개까지 사는 거는 그거보다 조금 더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근데 어차피 무료로 들어오는 게 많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 서서 남은 요 행동력으로 주무시기 전에 돌려놓고 자시는 걸 추천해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네, 킹아서 크리에이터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앞으로도 계속 해주시면은 제가 쿠폰 같은 거는 알아서 보내드릴 테니까 뭐 따로 뭐 저 후원했습니다 이런 거 굳이 안 남기셔도 됩니다. 일월 십오일까지니까 그 전까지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편하게 하시고, 어, 말씀해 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또 이 기, 삼 기도 여러분들보다는 제가 더 오래 게임을 할 거기 때문에 한번 해두시면은 영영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. 길드 신청 관련한 것도 더보기에 있는 일 대일 카톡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따로 배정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파트너 크리에이터인 악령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